나는 60대 초반 혼자 사는 엄마다. 딸은 결혼 후에도 자주 찾아오는 고마운 아이였다. 그날 딸의 방을 정리해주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서류 한 장을 발견했다. 유산 관련 신청서. 그 제목을 보는 순간 숨이 턱 막혔다. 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딸에게 물었다. 이게 뭐니? 엄마 몰래 이런 걸 왜? 딸은 잠시 얼어붙더니 종이를 빼앗듯 안아들었다. 늘 속으로 삼키는 아이였는데 눈가가 금방 붉어졌다. 엄마, 그게 아니라. 말끝을 흐리는 딸에게 나는 상처를 느꼈다. 딸은 결국 울음을 삼키며 말했다. 엄마 몸 계속 안 좋잖아. 혹시 몰라서 준비한 거예요. 나는 순간 말을 잃었다. 딸이 욕심을 낸 게 아니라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 걱정한 것이었다. 엄마, 그 서류 내가 받을 유산 얘기가 아니라 엄마가 남길 빚은 없는지 확인하는 서류예요. 그 말에 내 가슴이 무너졌다. 딸은 나를 지키려고 혼자 준비하고 있었다. 나는 딸 손을 꼭 잡았다. 미안하다, 의심해서. 고맙다, 우리 딸. 서류 한 장은 오해를 만들었지만 결국 우리 사이를 더 단단하게 했다.